자, 먼저 공모전의 종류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볼게요. 크게 전국 공모전, 지역 공모전, 기업 공모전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누고, 또 전국 공모전에서는 대한건축학회에서 주관하고 있는 대한건축학회 학생작품전, 오늘은 이제 이거를 바탕으로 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. 또 대한건축사협회에서 주관하고 있는 한국건축문화대상, 그리고 한국건축가협회에서 하고 있는 대한민국 건축대전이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지역 공모전으로는 각 지방자치단체마다 강원도, 경기도, 충청도, 경상도, 전라도, 제주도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고, 또 기업 공모전으로는 공간국제학생건축상, 정림학생건축상이 있습니다. 뭐 그 밖에 굉장히 많겠지만 지금 오늘은 주요한 또 역사가 오래된 공모전 위주로 좀 말씀을 좀 드렸어요. 공모전마다 좀 특징이 있는데 이 건축학회 학생 작품전의 경우에는 특징이 자율 주제라는 거예요. 자율 주제. 자율 주제. 학생이 본인이 주제를 정해서 설계를 해서 그거를 낸다라는 거죠. 다른 거 같은 경우에는, 다른 공모전 같은 경우에는 해마다 테마를 줍니다. 뭐 사회 이슈라던가 그런 거를 통해서 어떻게 어떻게 해라. 큰 어떤 해제를 주고서 거기에 맞춰서 우리가 작품을 준비를 하는 거고요. 그리고 이제 강원 이제 지역 공모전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 경기도라고 좀 말씀드릴게요. 경기도 같은 경우에는 사협회에서 진행하고 있는 경기도 건축문화대상, 또 가협회에서 하고 있는 경기건축대전 이런 식으로 나뉘고 있어요. 네. 그리고 뭐 기업 공모전은 뭐 공간 정림이 있는데, 뭐 이런 것들은 여기서 잘 해갖고 잘 수상을 하시면 또 해당 기업에 취업하는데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. 네.